Can you hear my heartbeat calling? Can you feel the love we're falling? Just take my hand and take me home tonight. We defeat all impossibilities. Yeah, you and me will take our hearts and run free into the wild.
Ready action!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은요, 오늘도 메이크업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은 손가는대로 제품들을 가져왔어요. 색조 제품. 원래 쓰던 제품, 제가 그리고 요즘에 daily로 자주 사용하고 있는 제품까지 이렇게 딱 들고 왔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손이 가는 대로 예쁘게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제가 요즘에 바르는 크림이에요. 리얼베리어 익스트림 크림. 이 크림을 제가 요즘에 꾸준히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 정도 써서 여기? <laughs> 여기? 한 이 정도 사용을 했는데 피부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거진 막 아토피, 제 동생이 아토피가 엄청 심했거든요, 홀동이. 그 아토피 피부처럼 피부가 너무 건조한 거예요. 근데 제가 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수분크림 뭐 무슨 크림도 바르고 무슨 크림도 바르고 무슨 크림도 바르고 크림을 엄청 많이 바꾸고 진짜 너무 건조할 때는 이제 바세린까지 올려봤는데, 근데 이 리얼베리어 익스트림 크림 이게 집중 보습도 되긴 되는데 저는 얘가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해준대요. 그래서 지금 2주 동안 아주 듬뿍듬뿍 바르고 있는데요. 이 크림이 저는 제일 좋은 게 진짜 리얼 후기인데 피부가 밤에 이렇게 두껍게 바르고 잤는데 아침에는 너무 건조한 거예요. 말라있고 이 트러블도 진짜 너무 막 거칠거칠하고 건조하고 했는데 이 익스트림 크림을 바르니까 그 건조함이 사라졌어요. 아침에도 밤에 바르고 잔, 저녁에 바르고 잔 그 크림이 남아있어서 그래서 요즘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발라주면 아주 메이크업의 흡수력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좀 민감한 피부이기 때문에 알코올이 들어간 제품보다는 이런 알코올 free예요. 안 들어가 있어요, 알코올이. 정말 애정하는 제품입니다. 대용량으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 정도로요. 베네피트 더 프로페셔널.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오늘은 홀동이 성악 입시를 보러 가가지고 귀하신 오 작가님 손글씨 쓰는 미봉이가 촬영을 도와줍니다. 정말 요즘에 얼마나 제가 정신이 없고 엄청 진짜 너무너무 그래서 눈썹이 이렇게 자랐는지도 모르지만 눈썹을 좀 다듬을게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그쵸? 숨겨왔던 이제 겨울옷을 입을 차례가 온 건가? 나는 눈썹 털이 없어서 이렇게 막 다듬는 거야. 아, 이 정도면 봐줄만은 하군.
오늘도 쌍꺼풀 테이프. 너무 잘 붙인다. 개미는 뚠뚠 언제나. 영화 재밌는 거 안 하냐? 아, 범죄도시 진짜 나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 여러분, 스릴 마동석 배우님이 정말 너무 연기를 잘하세요. 오늘 베이스는 케어마일. 좋아가지고 요즘 자주 쓰고 있는데 케이스가 이렇게 아무리 닦아도 네. 오늘 약간 버건디스러운 메이크업을 할 거야. 진짜 좋아 이거. 요즘에는 영상 찍을 때도 퍼프 빨기도 귀찮아. 홀리 충격 고백. 퍼프 빨기 귀찮다. 나샤 뚜삐양가. 우리 정원이가 잘 봐야 될 텐데. 더 이상의 입시는 없다. 이거 영상에 들어가면 정원이가 나 죽이겠지. 괜찮아, 정원이 내 영상 안 봐. 녹화되고 있겠죠? <laughs> 정원이가 가끔 녹화를 안 하거든요. 아, 누나 나 빨간 버튼 안 눌렀어. 뭐? 어? 오늘 정원이 뒷담 좀 깎아? 역시 앞에서 하지 못할 말은 뒤에서 하는 게 제맛이지. <laughs> 정원아, 너가 내 영상 안 봐서 여기서 하는 소린데 너 누나한테 그러지 마라. 누나 같은 누나가 어딨냐? 눈썹을 그릴게요. 눈썹은 이니스프리 스키니브로우 펜슬 5호 깊은 밤 에스프레소 브라운. 정원이 진짜 내 영상 안 봐.
자기 없이 잘 찍었는지 확인하려고 보는 거 아니야?
그러든가 말든가. 아, 할로윈 때 뭐하지? 추천 좀. 개미는 뚠뚠. 나 요즘에 화장하기가 너무 싫어. 홀리 충격 발언. 그럴 때 있잖아요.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신 다음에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로, 이 브러쉬는 그 중국 크리에이터분이 저한테 설명해주신 거래. 선물해주신 건데 그 마약 브러쉬예요. 엄청 좋아. 완전 부드러워. 이렇게 나무로 돼 있어. 신기하죠? 서예할 것 같지 않아요? 투명 파우더로 이렇게 해주면 얼굴이 좀 탁해지는 느낌이 없고 유분기만 딱 잡아줍니다. 무슨 아이 메이크업을 쓸까 하다가 그냥 스틸라 팔레트를 가져왔습니다. 이런 제품이고요. 좀 약간 버건디, 실제로 보면 색이 더 진한데 이렇게 진하죠? 이 톤으로 베이스를 손이 가요, 손이 가. 진짜 손이 가는 대로 메이크업을 할 거야.
나 50살 때 뭐 하고 있을까? 50살 때 겟레디 윗미. 50살 때 개모임 메이크업. 등산 갈 때 메이크업. 손녀 재롱잔치 메이크업. 오! 기획 나왔나요? 역시 기획왕! 언더에도 살짝. 딸내미 졸업식 메이크업! 야, 나왔다, 기획. 이렇게 베이스를 넓게 깔아주신 다음에 펄떼기. 펄은 역시 손이 제맛이죠. 벌써 미쳤네. 오! 오오오! 눈 중앙에 발라주면 또 베이스 컬러랑 이렇게 섞이는 맛이. 오늘 메이크업 예쁠 것 같아. 예쁠 것 같은데 나 갑자기 콧물이 왜 이렇게 나지? 자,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 진짜 진한 버건디 컬러가 있거든요. 요런 컬러예요. 요거를 꼬리랑 눈 여기 앞머리를 막아볼게요. 그러면서 아까 전에 바른 베이스 컬러로 계속 그라데이션. 요렇게. 오, 이렇게 앞에 막고 뒤에 막고. 음영이 확실히 들어갔죠? 개미는 둔둔 언제나 둔둔. 나 솔직히 개미야. 왕개미야 나는. 야, 바다 가고 싶다. 비 운전 못하니?
네.
<laughs> 저도영. 언더도 일단은 이렇게 음영을 줍니다. 못 봐줄 만큼은 아니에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아이 라인을 그려볼게요. 제 최애 라이너 아리따움 워터프루프 블랙. 이거 진짜 잘 그려지거든요. 아, 눈화장에서 뭐가 빠져나 했더니 글리터를 안 올렸구만 오늘. 괜찮아, 올리면 돼. 아이라인 점막 채우기. 그 다음에 최애 글리터 홀리카 1호 스틸라 더스트 컬러 소량만. 아주 오늘 메이크업에 딱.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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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들의 인생은 글리터로부터 시작된다. 인생은 글리터를 바르고 안 바르고에서 나뉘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꼬리를 빼야 되는데 제가 이거 다 써가지고 새로 샀잖아요. 제가 이렇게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하드 아이라이너 블랙. 이거 꼬리를 쫙 빼줄게요. 지존 예쁨 속눈썹이 일본 건데요. 요런 거거든요. 얘를 붙일 거예요. 아, 얘 또 사와야 돼. 진짜 솔직히 너무 예뻐.
내 힘과 마음을 다하여 속눈썹을 붙이라. 그리하면 붙여지리라. 짠! 속눈썹을 붙여주시는데 하나 더 붙일 거예요. <laughs> 위에 곁들일 속눈썹은 이 아리따 아이돌 래쉬 뿌띠 볼륨 세 쌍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얘를 곁들여 줄게요. 얘가 딱 곁들이기 좋게 생겼어요. 풀도 그냥 여기 원래 붙어있는 풀로 이렇게 곁들여 주기만 하는 거죠. 이게 무겁냐고요? 저는 제 몸이 더 무거운걸요? <laughs> 왜요? 왜 웃으시죠? 제 몸이 무거운 게 웃기시나요?
우는 건데요.
숱이 많아졌죠? 이모, 여기 숱 추가요. 이렇게 숱 추가를 해주신 다음에 랑콤 마스카라로 살짝 빗어줄게요. 결 정리를. 어머! 어머, 너무 예쁘잖아. 빵꾸 뚫린 네이처 리퍼블릭 바닐라 라떼 컬러. 훌라 훌라 훌라. 베네피트 훌라도 좋긴 한데 조금 빨개. 아, 저 밑에 집 아저씨 진짜 맨날 색소폰 부는데 진짜 확 그냥 불어버릴까. 아, 미치겠어. 밤새 동안 저렇게 부르셔. 철학관 아저씨 취미가 색소폰일 줄 누가 알았겠니. 여기다가 하이라이터를 살짝 해줄게요. 하이라이터는 제가 애정하는 아나스타샤. 거진 층간소음이야. 일단 립을 한번 발라볼게요. 립을 오늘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바비 브라운 요 컬러. 이거 은근히 근데 핑크빛 돈다? 요 컬러고 이걸 발라볼게. 로레알은 요 컬러요. 바비 브라운 다른 컬러. 루비. 루비 컬러는 제가 발라서 이거다. 요거죠. 요거 바를게요. <laughs> 요 컬러 진짜 예쁘죠? 아, 촉촉하네 얘도? 조금 촉촉한데 각질이 살짝 보이긴 하는데 예뻐! 비브라운님! 비브라운님 너무 예뻐요. 역시 비브라운. 1차적으로 이렇게 넓게 깔아주고 요즘에 이렇게 살짝 번지면 예쁘더라고요. 옆에 이 파운데이션이랑 살짝 섞였을 때 그 예쁠 것 같은 틴트가 하나 떠올랐어. 요 컬러예요. 틴트. <laughs> 달려왔어. 요 컬러를요. 딱이지.
이게 뭐지? 에스쁘아? 자, 어떤 컬러인지 제가 바로 어떤 컬러냐면요. 오늘 바비 브라운의 루비 컬러랑 에스쁘아의 꼬띠르 립 플루이드 벨벳의 스트림 컬러 같이 바르면 이렇게 예쁜 버건디 립 조합이 탄생되네요. 당장 가셔서 이 두 가지 네, 오늘 제가 발라봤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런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거든요. 블러셔가 이 컬러가 예쁠 것 같아요. 담장 밑 장미. <laughs> 담장 밑 장미 컬러를 진짜 조금만 이 컬러거든요. 오! 바른 쪽, 안 바른 쪽. 이거 때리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해주시고 어머! 머리를 하고 옷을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맞춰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생각지도 못했던 립스틱 꿀조합을 발견을 해서 괜찮죠? 제가 딱 머릿속에 그리던 그 룩이에요. 이렇게 마장동 두목 같은 꽃무늬 블라우스도 있고요. 엄마 환갑잔치에 낄 것 같은 진주 귀걸이도 껴줬어요. 제 옷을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요. 저는 자라 옷이에요, 얘. 요즘 자라가 너무 예뻐요. 자라가 정말 너무 예뻐요. 자라 만세! 어? 이건 뭐지? <laughs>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이제 예쁜 옷 입기 딱 좋을 날씨잖아요. 그럼 오늘 저 홀리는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영상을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홀리 좋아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럼 가시기 전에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홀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